야, 이거 봐. 바로 앞에 그냥 바다야. 미친 거 아니야? 어, 무서워. 울타리가 왜 이렇게 끊어져 있어? 배 위에서 회 썰어 먹으면 맛있겠다.
있었나 보다.
어머, 얘 생리 중이에요.
아, 피 냄새 맡고 애들 오는 거 아니니?
<laughs> 너무 신기한 거 뭔지 알아? 나 지금 수영한다? 어머! I love it. 어머, 이건 뭐야? すごい. 에? Welcome to Saipan.
Thank you.
Thank you for safe flight. Yeah, man, absolutely.
Yeah.
어, 좋아. 잘 나와. 야, 나 진짜 꼬매줬는데? So how much to Aqua Resort? Under thirty?
Uh, under under thirty.
Okay. Mm-hmm. Can you bring me to the Aqua Resort from Saipan Airport? When will you come? Oh. <laughs> Okay.
Yeah, he's like that.
Very cool.
Yeah.
<laughs> Okay.
Black car.
Thank you for grab the taxi. Are you Chinese?
Yes.
我爱中国. <laughs> I've been sometimes in China, Shanghai and Beijing, two times, two times.
Uh, good. Your first time here or
Yes, first time to Saipan, and we just came back from Rota Island.
uh, no, thirty, thirty.
How much? Three?
Yeah.
Here.
Okay. Okay, thank you. 사이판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Check in, please.
Um, checking out on October thirtieth, and then
Mm-hmm. But we maybe depart midnight, maybe four A M Yes.
oh, that's fine. So basically, early check-in. I early check out.
Mm-hmm. Yes. Wow, nice view. I love this resort. <laughs> So this bar is until nine P M, right?
Yeah.
사이판 숙소를 공개합니다. Oh my gosh. 어, 여기는 일단 샤워실, 음, 이렇게 욕조가 있고요. 음, 여기 화장실 따로 있고, 객실. <gasps> 미친 거 아니야? 세상에. 야, 이거 봐. 야, 여기 바다 봐봐. 야, 바로 앞에 그냥 바다야. 미친 거 아니야? 세상에. What happened?
I'm gonna make you mine. When there's a shadow, it gets cold, it's so gloomy when you're
어머머머머, 거품 한 방울까지 아까워하는 이 알코올 lover. 하, 누가 보면 없이 사는 줄 알겠어. 너무 신기한 거 뭔지 알아? 나 지금 수영한다? 봐봐, 봐봐.
다시 해봐. 어, 뭐야, 하찮아. 어머! <laughs> 발을 그렇게 세게 젓지 않아도 잘 가요. 살랑살랑 하듯이. 잘 오네. 그러니까 첨벙첨벙 오히려 그렇게 하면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지 앞으로 안.
나, 나 근데 방금 어땠어?
잘했어.
잘했어? This is Saipan's life.
거기서 나 찍어줘.
허리에 좀 더 힘줘. 엉덩이 뒤로 내빼고 뒤로 손 짚어봐. 오, 좋아. Nice. 미쳤다. 완전 beach 같아. Good morning, 사이판. 아, 진짜 그림 같다. 미쳤다. 음, 습기 뒤집어지고요. 구름 너무 이쁘다. 솜사탕 같아. 이게 보니까 양상추가 아니고 romaine이더라. Romaine이 아주 아삭아삭거려요. 당근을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어? 오늘은 너무 괜찮은데? 물론 해야 되니까 많이 먹으면 안 되긴 한데. 마나가 섬 들어가는 버스를 탔습니다.
김관석 손님, 받았어요 이거?
네.
우리 나중에 배가
대천 앞바다 아닌가? <laughs> 어제 막 천둥번개 치더니 오늘 날씨 너무 좋다. Thank you.
Thank you. Have a nice day. Enjoy.
저기 고기네, 고기 저거 한번 더 먹으면.
아, 저거 물고기를요? <laughs> 근데 물고기 엄청 많다?
이건 자리돔이에요, 자리돔.
먹어도 되는 거예요?
맛있지?
<laughs>
자리돔 구워서 먹으면 맛있잖아. 이거 뼈채 싸서 새꼬시에서도 먹고.
음, 와, 마나가 섬에 왔습니다. 날씨가 아주 미쳤어요. 저쪽에 사람들 완전 많이 몰려 있고요. 여기가 보니까 한국 사람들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저 섬 반대쪽에 가면 무슨 private beach가 있다 그래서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로타섬이랑 사이판에 이런 구멍들이 계속 있더라고요. 이게 코코넛 crab 구멍이래요. 안에 게가 있는지는 모르겠어. 굉장히 비싸게 팔리더라고. 잡으면 게이득. 아니, 어떻게 걸으면 이렇게 발가락 자국이 이렇게 선명하게 나지? 발가락 양말을 신었나? 근데 이런 데 가도 되는 거야? 인적이 너무 드문데? 도마뱀 나오는 거 아니니? 어머, 도마뱀 아니지? 나무지? 다행이야. 어, 무서워. 울타리가 왜 이렇게 끊어져 있어? 어머, 그거 같아. 쥬라기 월드. <laughs> 벨로시랩터가 지나간 그런 흔적? 야, 이놈 진짜 오래돼 보인다. 뭐 하는 곳이지? 뭐 원주민들이 무슨 뭐 의식 치르는 곳 같이 생겼는데? 굉장히 영험한 그런 느낌이 나요. 두 번째 제이 선착장이 있을 수도 있었겠다, 그지? 바베큐 흔적이 있네. 근데 지금 운영 안 하는 그런 느낌? 코로나 때문에? 아마도? 너무 깨끗하다.
And every time you look at me, you start to smile immediately.
동생은 생리가 터져서 물에 못 들어간대요, 오늘.
It's funny, you don't have to say a word.
그래서 저 혼자 스노클링을 해보려고 합니다.
And I know you're too shy to tell me what's on your heart. And life's too short for me to wait for you to be mine. I won't wait another day to tell you. I'm not afraid to
두 분이서 오셨어요?
오늘 딸내미 식구들이래.
아, 왜 딸, 딸내미 식구들은 왜 안 왔어요?
애기들이 있어서 애기들이랑 못하고.
아, 왜 어른들을 보내셨을까? <laughs>
엄마 아빠는 자주 안 데리고 오고 지네들은 자주 오니까.
아, 안 해보신 거 하라고 하시는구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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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처음 와갖고.
아, 처음 타보시는 거예요? 아, 저희도 처음 왔어요. <laughs>
아, 네. 세게 넣어야지.
어, 한번 담갔다가 이렇게 올려주는구나. <laughs> Is there a shark?
아, 한국 사람,
Really? Oh my god.
한국 사람들은 상어고래 잡아서 와.
<laughs> 배 위에서 회 썰어 먹으면 맛있겠다.
그렇죠.
How did you know that? Uh, Many people thought think us couple.
Face similar.
Oh, really?
Yeah, similar face.
닮았나 봐.
Where do you work?
유튜버.
YouTuber. Oh, that's why good English. Huh?
<laughs>
개찌찜해 진짜.
야, 물이 따뜻해.
어떡해.
어떡해.
아, 오줌 쌌어?
아니? <laughs> 아니, 물 색깔 너무 예쁘다.
고요해 평화롭다.
이거 봐.
여기 올라와 있으니까 또 느낌 다르네.
음.
오빠 허벅지 힘주고 있니? 이렇게 막 무겁니? <laughs> 힘들지 마. 아, 근데 진짜 고요하다.
막 엄청 막 시끌벅적하진 않네.
어머, 아, 이거 얘기한 거였어.
어? 어, 아니었어. 어, 자연분만 할 뻔했어. 어머, 점점 높아지는 것 같아.
어.
여기 줄이 왜 이렇게 헤어졌어, 여기는? <laughs> 괜찮은 거지?
좋다.
어, 시원해.
어, 섬 진짜 조그맣다. 걸어서 한 바퀴 돌았을 수 있겠다. 아, 내가 물에 왜 안 들어갔는데.
어머, 웬일이야. <laughs> 어머, 얘 생리 중이에요.
피 냄새 맡고 애들 오는 거 아니니?
야, 진짜 상어밥이다. 야.
내가 조금 전에 한 번 더 신청했어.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안녕히 가세요.
수고했어요.
Heavy rain.
Yeah, this one only here.
날씨가 진짜 오락가락하네. 근데 되게 우리 운이 계속 좋다?
어, 딱 끝나면 비 오고.
그러니까. 여기는 또 날씨가 엄청 맑네. 참 신기한 날씨야. Which country's song? This song?
Philippines.
Philippines? Philippines people sing very well, right?
Yes. Yeah.
Many singers.
Many singers, but not all.
Yeah.
Me, I don't sing well. <laughs> Only in the restroom. <laughs>
There always be an exception. <laughs>
Full body B코스 맞으시죠?
맨몸에 바람막이 자켓 입었는데 어, 땀났을 때, 어, 그거 알지?
아, 내 땀 겁나 나잖아, 지금. 바람도 안 통하고.
그 나일론 소재 트레이닝복 이런 느낌. Shower time?
Yeah, shower time.
Oh, for you over there. <laughs> For your sister, yeah.
아, restroom?
Yeah.
Okay. How can I go <laughs> with this?
Oh yeah, I will take out.
<laughs> I'm a caterpillar.
Yeah, I will take out. Yeah. <laughs>
리조트에서 저녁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Hello.
No melody can move me, makes me feel fine. Tiny bubbles
Fire. 아, 어머.
And ladies and gentlemen, it's the routine fire knife dance.
Wow, crab, sushi.
I'm so hypnotized by the sound of your heartbeat. My soul is overwhelmed. I find it hard to be discreet. I feel your presence in the room. The way it's killing me is a murder. It's unheard of. Let's take the love imprisoned in us and let it go. The lights out, I feel you. You're inside, but this room, you're close by. I can't move. Paralyzed at the sight of
오늘 우리가 빌린 렌트카입니다. 핑크 머스탱. <laughs> 야, 완전 끼스러워. 너무 마음에 들어. 물론 운전은 동생이 할 거예요. 음, 아주 편해요. 이렇게 호텔까지 가져다 주시고 호텔에서 또 반납도 가능하다.
Tonight, gasoline full.
꿀.
And when you want to take a photo, take a picture.
아, 오케이.
Oh, okay.
아, 어머, 어머머머머, 위로 올라가.
OK 了。
어머머, 뒤집어져.
是。
어머, It's like a transformer bumblebee.
Yes.
<laughs> 어, turn 돌리고 push하면 어머머머머머머머, 어머.
Turn, they pushing.
Like this open.
Oh, I love it.
Then small glass up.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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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Here, big glass up.
Because air conditioning is on, right?
Yes.
Yes. Thank you for your kind
Night.
Hi.
explaining.
<laughs> Thank you.
Thank you.
Hey,
어머, 어, 언니 고장나면 안 돼.
hey, okay.
아, it's okay.
Yes,
아,
Thank you.
okay, no problem.
okay.
<laughs> See you tonight.
<laughs> Thank you. Bye bye. Hey, let's go. 근데 좀 뜨겁다.
달려야 돼, 그래서. 일단 여기로 쭉 가보자.
<laughs>
머리 뒤집어져!
야, 네 머리카락 뭐야? 뭐야?
몰라.
네 머리카락이 왜 내, 내 입에 들어와? 좀 천천히 달려야지 예쁘게 나올 것 같은데 너 머리가 너무 별로다. 아, 우리 바닷가 가려고 하는데 비켜주세요. 아, 해치지 않아요. 센과치히로의 행방불명이 여기 또 있네요. 야, 내가 최근에 경찰이랑 연락을 한 적이 있거든? 내가 지브리 새로운 애니메이션 나왔다 그러니까 뭐랬는지 알아? 아, 지브리 거면 그 센과치히로의 실종 사건이요? 이러는 거야. <laughs> 백 장 찍어. 오케이, 이제 내려봐봐. 이제 우리 캐리어 좀 채워도 돼. 알지? 이십삼 킬로그램까지라서.
뭐가 나은 것 같아?
흰 티라서 이 흰색 로고가 예쁜 것 같고, 지금 이 검은 로고라서 검은 티 이런 거랑 잘 어울릴 것 같아, 느낌이.
아, 지금 옷이?
이런 무난한 디자인은 그냥 한국에서 사는 게 낫고, 이런 데 오면은 진짜 미국에서만 살 수 있을 법한 그냥 유치뽕짝한 디자인이 훨씬 나아, 차라리. 한국인 고추 컬렉션. 어, 이거 귀엽다. 뭐야? 근데 이거는 솔직히 딸깍딸깍딸깍 되게 불편할 것 같지 않니? 이거 완전 블랙핑크. 너무 귀엽지? 태닝한 남자들이 이런 거 신으면 섹시하지. Is there a big size hat? This is too small. <laughs> Because I have a big head. This is woman's size, right?
No, this is unisex.
Oh, 안 들어가요, 언니. <laughs> This is my color, right?
Everything can be your color.
Because I'm a cool tone, so blue fit on me. Large is very good to me.
Yes.
This is perfect fit to me. Oh, this color is so lovely.
So it's nice to, to shop now.
언니들 진짜 영업 너무 잘해. 나 다 잘 어울린대. 어떻게 하면 좋아? 아, 근데 이 컬러 너무 사고 싶다. 근데 너무 질려버릴 것 같기도 하고, 있으면 언젠가 꼭 쓸 것 같기도 하고. But it's too normal, right? <laughs> This neon pink is unique. I think there's no this fabric because it's too thick.
Mm-hmm.
But Saipan, very hot.
People here, even if hot, it's okay.
Ah, really?
Yes.
No snow here, right?
No.
No snow.
Only sun and rain.
Only summer. How people do wear this?
Like it. They like they they
They just like fashion.
Oh,
like
Never mind the hot.
yeah.
Okay.
Fashion can kill the people.
It's okay, they said.
<laughs>
So at least they look good.
어머, 야, 이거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아보카도 오일로 만든 감자칩이래.
느끼할 것 같아.
그래. Chocolate filled snack?
초콜릿이 가득 들어간 스낵?
음, nope.
토마토 케첩, 감자칩?
Nope.
Ghost pepper?
Nope.
Passport? 나 있나? I'm old. I'm thirty-one years old.
아,
No way, you look like only eighteen, twenty-one.
Oh, thank you so much. I love Saipan. Oh my god. 웬일이야 진짜.
How do you take care of your skin?
No ultraviolet. <laughs> In Saipan, I got sun about five years. <laughs> 에이비씨 Stores. 어머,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 헬로키티 사이판 버전. 어머, 어, 귀여워. 동전 지갑으로 하나 살까? 너무 귀여운데?
오빠 이런 거 안 사? 이런 거 사가지 않아?
난 magnet 잘 안 모아.
나도.
손거울 같은데? 어머, 좀 쓰잘데기 없죠? 이런 거는 사실? 그냥 거울을 보고 말지. 그릇 너무 귀엽지 않냐? 파인애플 모양이야. 이런 건 제품마다 이 나뭇결 디자인이 다 다르기 때문에 잘 봐줘야 돼요. 이런 막 금가 있는 거 있잖아. 이런 건 나중 지나면 엄청 커진다, 이 금이. 어머, 술잔 뒤집어져? 어머, 근데 안에가 왜 쓰댕이야? 아예 나무로만 되어 있었으면 뭔가 나무향 나고 좋아할 것 같은데? 이런 백 같은 것들도 하나 사면 좋은데 너무 사이판 사이판 써있으면 또 다른 나라 가서 못 쓰잖아. 어? 나 일회용이잖아. 여기 액세서리도 되게 괜찮게 나왔어. 나 목걸이 두 개. 어, 팔찌도 삼 달러네. 이런 거 한국에서 살려면 또 만 원 돈 하거든요. 그죠? 이런 식으로 layered하면 괜찮을라나?
Your first time on Saipan?
Yes.
Oh, welcome to Saipan.
And I love Saipan.
Oh, Saipan love you too. We hope you come back.
Oh my god, thank you.
<laughs> Yes, I hope so.
I will come back soon. <laughs> Thank you.
Thank you so much.
I love Saipan. 진짜 크네 여기. 여기가 더 살 게 많은데? 어, 이런 것도 귀여운데? 주방 같은 데다 걸어두면 되는 거 알지? 어때 나? 잘 어울려? 음, 뒤집어져. 훌라 스커트. 이거 어저께 그 언니들이 하던 그거 딱딱딱딱 거리는 거잖아. 언니들이 공연하던 그 딱딱딱딱 거리는 그 악기예요. Magnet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이건 뭐야? 조개 껍다구 필요 없죠? 크리스탈 레드 보드카. 기갈이에요 아주. 원이 돼서 해골물 마냥 이거 먹고 죽으라는 그런 뜻이죠? 이거 아까 갔던 기념품 샵에도 팔던 건데? 설마 내가 산 게 여기가 더 저렴하게 파는 거 아니겠지? 그럼 진짜 화나. 어머, 이건 뭐야? すごい. 에? 야, 근데 여기가 가격이 더 비싸다? 이거 아까 우리가 샀던 거 비슷한 거 있으면 여기가 더 비싸. 어머 섹시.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사이판에서 마지막 식사. Caesar salad, 봉골레 파스타, and Hawaiian pizza. 음, 음. 파인애플 육즙 뒤집어져.
응.
오뎅볶음 맛이 나니? 그래도 가격 대비 괜찮아 이 정도면. <laughs> 뭐하니? <laughs> 치즈로 승치니? <laughs> 산소를 마셔야지 치즈를 마시니? <laughs> 식도랑 기도랑 헷갈렸니? <laughs> 바이바이.